눈부시게 타올라 We live for this love. We live for this love.
마이러브 KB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우리는 신화입니다. 네, 저희 신화가 11집으로 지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나 그 과분한 사랑 때문에 좋은 상도 받고 하루하루 이렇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또 아시아 투어 또 열심히 활동할 거고요.
네.
그리고 계속해서 이 기운 끝까지 다음 앨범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Satellite and shooting stars 꽃잎을 본.
네, 15년 전 저의 모습 아름다웠습니다.
네.
지금의 저의 모습 어땠죠?
섹시요.
멋있죠?
아, 감사합니다.
섹시하고.
예전에는 제가 좀 심한, 아주 심한 곱슬이었는데 그나마 요즘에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머릿결이 좀 이렇게 얇아지면서 조금은 난 머릿결이 돼서 참 기분이 좋고요.
좀 연해졌죠?
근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그 심한 곱슬이었을 때가 더 좋다, 돌아가고 싶다라는, 오히려 더
오히려 맞아요. 스타일링하기도 편하고
아,
편한 것 같은.
맞아요.
그땐 자신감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차라리 많은 그 숱이 많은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어디 부딪혀도 쿠션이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전에 제가 큰 사고가 있었을 때도
진짜
<laughs> 에어백이냐?
제가 생머리였으면
에어백이야.
좆됐을 뻔했죠.
예, 그랬습니다.
아, 쿠션 역할. 아, 좋아요.
예, 쿠션 역할 좋습니다.
그래서 바꿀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 곱슬머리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곱슬머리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네, 곱슬머리 화이팅!
화이팅!
생머리 하라!
<laughs>
결성한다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뭐 많은 팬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또 어미새와 아기새 또 혜성 씨와 전진 씨가 줄곧 많이 보내줬잖아요.
네. 아,
보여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이거를 이벤트성을 좀 예, 되게
네. 근데 이 아닌 좀 해보고 싶어요.
네.
혜성 씨가 노래 랩을 하고 전진 씨가 노래를 하고 예.
괜찮은데요?
멋있겠다.
그리고 그 이민우 씨랑 또 에릭 씨 예전에 그 멋있는 힙합 이런 느낌 하고 싶다고.
네. 네, 저희 또 네.
그 애쉬 노래를 하고
에릭 씨가
네.
저는 어미새 아기새는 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좀 더 특별하게
노래하고 제가 영어 랩하고.
네.
연가시를 먹는 어미새와 아기새.
그거 괜찮아요.
트리플로.
제가 연가시를 할게요.
오, 괜찮은데요?
그럼 무대에서 연가시 춤을 춰주시고 저희는 무대를 하고.
무대를 하고 가운데 껴서 괜찮은 것
연가시 퍼포먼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같습니다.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유닛은 <laughs> 제가 봤을 때.
예. 제 생각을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쿠션이 짱입니다.
네.
네, 마이러브 KBS에서 진행하는 신화 사인 CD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신화였습니다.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